11월 19일 화요일 생명의 삶 묵상.
빛나고 높은 보좌와 그 위에 앉으신 주 예수 얼굴 영광이 해같이 빛나네, 해같이 빛나네.
지극히 높은 위엄과 한없는 자비를 무천사 소리 합하여 늘 찬송 드리네, 늘 찬송 드리네.
영 죽을 나를 살리려 그 영광 떠나사 그 부끄러운 십자가 날 위해 지셨네, 날 위해 지셨네. 나 이제 생명 있음은 주님의 은혜요, 저 사망 권세 이기니 큰 기쁨 넘치네, 큰 기쁨 넘치네.
주님의 보좌 있는데 천한 몸 이르러 그 영광 몸소 뵈올 때 내 기쁨 넘치리, 내 기쁨 넘치리.
아멘. 함께 주님의 보좌 앞에서 기뻐하고 찬양할 날을 기대하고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은 요한계시록 1장 9절부터 20절 말씀입니다.
나 요한은 너희 형제요 예수의 환난과 나라와 참음에 동참하는 자라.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를 증언하였으므로 말미암아 밧모라 하는 섬에 있었더니 주의 날에 내가 성령에 감동되어 내 뒤에서 나는 나팔 소리 같은 큰 음성을 들으니
네가 보는 것을 두루마리에 써서 에베소, 서머나, 버가모, 두아디라, 사데, 빌라델비아, 라오디게아 등 일곱 교회에 보내라.
몸을 돌이켜 나에게 말한 음성을 알아보려고 돌이킬 때에 일곱 금 촛대를 보았는데 촛대 사이에 인자 같은 이가 발에 끌리는 옷을 입고 가슴에 금띠를 띠고 그의 머리와 털의 희기가 흰 양털 같고 눈 같으며 그의 눈은 불꽃 같고 그의 발은 풀무불에 단련한 빛난 주석 같고 그의 음성은 많은 물소리와 같으며 그의 오른손에 일곱 별이 있고 그의 입에서 좌우에 날선 검이 나오고 그 얼굴은 해가 힘있게 비치는 것 같더라. 내가 볼 때에 그의 발 앞에 엎드려져 죽은 자 같이 되매 그가 오른손을 내게 얹고 이르시되,
두려워하지 말라. 나는 처음이요 마지막이니 곧 살아있는 자라. 내가 전에 죽었었노라. 볼지어다 이제 세세토록 살아있어 사망과 음부의 열쇠를 가졌노니 그러므로 네가 본 것과 지금 있는 일과 장차 될 일을 기록하라. 네가 본 것은 내 오른손에 일곱 별의 비밀과 또 일곱 금 촛대라. 일곱 별은 일곱 교회의 사자요 일곱 촛대는 일곱 교회니라.
아멘. 오늘은 확고한 신앙이 믿음의 진보를 이룬다를 제목으로 함께 본문을 묵상하기로 하겠습니다. 본문은 요한이 직접 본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묘사와 그분이 명하신 사명에 대한 설명이 중심 내용입니다. 요한은 받은 사명에 최선을 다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요한이 보여주는 믿음입니다. 우리는 요한의 모습을 통해 확고한 신앙을 가지고 사는 삶이 어떤 것인지를 배울 수 있습니다. 요한은 본서를 기록할 때 밧모라는 섬에 있었습니다. 이곳은 정치범들의 유배지였습니다. 즉, 요한은 본서를 기록할 때 자유로운 신분이 아니었습니다. 당시 요한은 사회의 악으로 몰려 사회로부터 격리된 상태였습니다. 그런데 요한은 자신을 예수님의 환난과 나라와 인내에 동참하는 자로 소개합니다. 이 소개에는 그리스도로 인해 받는 고난과 고통을 두려워하지 않는 당당함이 있습니다. 믿음 때문에 어려움을 겪을 때 위축되지 말고 오히려 하나님 나라에 동참한다는 자부심을 갖길 원합니다. 요한은 성령에 감동된 후에 나팔소리 같은 큰 음성을 들었습니다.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음성이었습니다. 성경에서 나팔소리는 주의를 환기시키고 상대를 깨울 때 울려 퍼집니다. 요한은 그 음성을 듣고 다른 이들을 일깨웠습니다. 성도들도 불신자들이 주님의 말씀에 집중하도록 주의를 환기시키고자 나팔을 불어야 합니다. 잠자는 영혼을 깨워야 합니다. 성도는 지금 이 세상을 향해 나팔을 불 때임을 깨닫고 복음의 나팔을 불어야 합니다. 요한은 일곱 금촛대를 보았습니다. 일곱 금촛대는 소아시아의 일곱 교회를 의미하며 나아가 이 땅의 모든 교회를 상징합니다. 촛대는 빛을 비추는 도구이죠. 그러므로 교회의 사명은 그리스도의 빛을 세상 가운데 비추는 데 있습니다. 성도는 예수님의 섬김, 희생, 정의, 거룩함, 사랑, 겸손 등의 빛을 비추어야 합니다. 안일하게 주저앉아 있을 수 없습니다. 일어서서 빛을 발해야 합니다. 요한은 인자 같은 이를 여러 가지 모습으로 기록합니다. 인자 같은 이는 주님을 의미합니다. 주님은 힘, 심판, 구원, 안정, 통치 등의 모습으로 우리에게 다가오십니다.
성도가 갖고 있는 신앙은 피상적인 신념이나 종교 철학에서 말하는 것, 즉 불안한 인간에게 안정감을 주기 위해 고안된 것이 아닙니다. 신앙은 인간의 필요에 따라 인간이 만든 것이 아닙니다. 신앙은 자기 확신이나 마인드 컨트롤도 아닙니다. 신앙은 진리, 곧 실체가 전제되어 있습니다. 성도는 신앙의 실체이신 예수님을 믿음으로 보았기 때문에 믿는 자들입니다. 요한은 주님의 영광 앞에서 엎드려져 죽은 자와 같이 되었습니다. 우리는 감히 그리스도의 영광 앞에 설 수 없습니다. 이는 그리스도의 영광이 너무나도 강하기 때문입니다. 인간은 그리스도 앞에서 자신의 것을 뽐내며 자랑할 수 없는 존재입니다. 또 이것은 하나님의 위엄과 영광에 압도된 자로서는 취할 수밖에 없는 마땅한 행위입니다. 따라서 성도는 주님 앞에 있는 자로서 겸손한 태도로 주를 경배하며 주를 높이며 주를 찬양해야 합니다. 노아는 120년 동안 사람들의 조롱 속에서도 방주를 완성했습니다. 요한은 자신이 본 환상이 이성으로 이해할 수 없는 것임에도 다른 사람의 이목을 생각하지 않고 계시록의 내용을 충실하게 기록하였습니다. 우리도 노아와 요한처럼 확고한 신앙인이 되어야 합니다. 그 어떤 상황에서도 사람들의 조롱과 박해 가운데에도 그 사명을 이룰 때까지 확고한 신앙으로 전심전력해서 믿음의 진보를 이루어 나가길 원합니다. 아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우리가 처한 고난은 주님의 영광스러움을 바라볼 때 넉넉히 이길 수 있음을 믿습니다. 눈을 들어 주님의 위엄을 보게 하시고 귀를 열어 주님의 음성을 듣게 하소서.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셔서 두려움에 엎드러진 삶의 자리에서 일어나 다시 사명의 자리로 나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